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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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왜 여기 에에 어디가 노 토킹 싸 진짜로? 지고 시간 보니까 이셔는 음, 아짠아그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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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왜? 왜? 이이 와우. 에이. Oh, you, he? hey, yeah. oh. oh, sorry. Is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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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hey. hey. talking? No mm. talking? Finish mm. talking? Okay. You like Ganda style? You Everything all good? 와 왜? 왓쌉? 왜 마이크? 어? I don't know 일부러 말걸려고 지금 사네? 소크라테스 어글리 페이스 How many years today? Today, your birthday? Oh today my birthday. <laughs> 36. 36, oh. Yeah, quite old. Yeah, you don't but you don't look like it. Really? That's the thing about Koreans. Some people 40 but they look like 25, 26. They look like younger, right? Yeah. It's hard to guess the Korean age. 자 라이트 다섯 명, 램프 다섯 명. <dragon risque> <mustache> <뭔뭔� rat mentions> yes. <sorting> yeah. I gotta make some money. 자 가자! 간다. 자 갑니다. 안녕. Why not talking? Huh? <laughs> Nobody wanna talk to me today. Why? Yeah, isn't i i n g nothing. 카메라 또안 하자고. 오 많이 했는데 그죠? 여보. 리 없어. 카메라가 아무 리 없어. 카메라 한 번만 돌려줘요 똑같이 이 에이! 에이! 지금 <sie> <에이! sie> 카메라 달려있어서 그래, 카메라 서 카메라 물렁증이 있어 지금 자자 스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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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자 가자 성공해! 여 <안> 여기! 여기, 여기! 와 와이 얼굴 야 글로우 밀린다 밀려 형님 아 나이스 이어 아, 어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우리 아 좋아 좋아 굿 그렇지 형님 에에에에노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 노노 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 노노노노노노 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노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스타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

오오오! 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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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오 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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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오! 오오! o 오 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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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두 명이서 같이 할 거야. 녹색 콘에서 같이 동시에 스타트를 하면 저 빨간 콘 지나서 그때 타구를 판단해서 하면 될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무슨 연습하는지 다 알겠지? 그렇지. 콜프레 하고 서로 빨리 이렇게 이렇게 해서 뒤에는 뭐 잡는 사람 잡고 뒤에는 빨리 뒤에 빼고 가주는 연습한단 말이야. 오케이. 자한번 가보자. 좋아 이거. <laughs> 로 카메라 살 거야, 우리. 어. <목소리가> 야, 오케이. 오케이. 그래. 붙어, 고고 뻥, 뻥, 보이도. 배고프 오케이. 오케이. 좋다. 야! 오, 나이스. 나이스 골. 좋아. 예. 우리 그 골. 골, 골. 에브데이 노굿. English good, very good. 오, 좋아. 어, 언제 렛스 콜! 오, <놀람> <놀람> 좋았어! 자, 지금부터는 콜 없이 하는 거야. 대신 각자 다 잡으려고 해야 된다, 정우야. 다 잡아야 돼. 좋았어! <laughs> 오케이! 쇼츠 쇼아, 쇼아, 고아쇼고쇼이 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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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쇼아, 쇼아, 아 쇼아, 쇼아, 이아브레이아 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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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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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 <laughs> 좋았어. 소리 없이 라스트 하나야. 똑같이 콜 없이 잡은 사람만 끝낼 거야. 대신 놓치면 은두 사람들은, 어, 더블로. 잡아, 미워. 가 잡아. 잡아, 잡아. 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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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람> <놀람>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조야문도저야문도 <놀람> 잡아야지, 끝나. 잡아야지. Okay, <놀람> 야, 잡아야어 <좋아, 놀람> <좋아. 놀람> 오래와. 잡면 끝난다. 봐주지 마라. 봐주지 마라. 봐주지 마라. 봐주지 <놀람> 마라. <놀람> <놀람> 아, 자, 자, 못 잡은 사람 다시! 아, 못 잡은 사람 다시! 종영종영종영종 형! 이한번 더! 아, 가만! <laughs> 아. 아, 아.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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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캐나이 야, 오죠, 오죠. 글로벌했잖아. 야, 이거 뭐냐? 이거 솔직히 어떻게 지민사람 어떻게 할까? 지민사람 커피. 자, 지민사람 커피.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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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 왔어. 왔어, 미쳐, 미쳐, 왔어. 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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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수고습니다 <laughs> <자>, 수고했습니다. <laughs> <laughs> 다음부터 카메라를 차야 되겠어, 한 명씩. 지명 한번 합격. 어 카메라 찼다고 되게 심히 하는데 적절하고. <laughs>